반갑습니다, 친구들. 우리 지난 시간에는 교과서 육십오 쪽 여러분들의 목표를 적어보고 실천 약속을 해보았습니다. 어때요? 잘 지켜지고 있나요? 선생님도 목표는 이렇게 거창했는데 생각보다 지키는 게 어렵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노력하여 꿈을 이룬 선수들의 이야기를 준비해왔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맨 처음 선생님이 준비해온 사람이 혹시 누구였는지 기억나나요? 네, 맞아요. 유재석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네, 김연아 선수 이야기를 갖고 왔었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축구 선수 이영표 선수와 박지성 선수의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이영표 선수의 영상을 보고 와서 도덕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아직 늦지 않았어. 두 팔을 벌려 너의 날개를 펴고 전설 속의 누군가처럼 그대의 미래를 향해 훨훨 날아봐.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딱 두 글자예요. 그 두 글자는 뭐냐면 노력이라는 키워드예요. 노력. 많은 청년들이 이 노력이라는 것에 좀 불신을 갖고 있더라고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노력해도 안 된다라는 불신. 결국에 될 사람만 된다라는 불신. 제가 실제 노력과 나와 어떤 관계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잠시 몇 가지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어, 저는 중학교 때 축구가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축구를 재밌게 했어요. 그런데 축구를 하다 보니까 더 제, 즐기기 위해서는 축구를 잘해야 되고 또 잘하기 위해서는 더 많이 노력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중학교 삼 년 내내 밤에 매일같이 나가서 드리블 훈련을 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삼 년을 했을 때 드리블에 대한 엄청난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고등학교에 와서는 공이 가운데 떨어지면 그 공을 다 제가 가져가고 싶었어요. 경기 중에. 내 공도 아니고 상대 공도 아닌 그 가운데 떨어지는 그 공을 내가 가져가야 내가 원하는 축구를 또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 공을 빨리 가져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또 빨리 반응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정한 것이 아, 매일같이 좀 줄넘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 계획이 뭐였냐면 매일 저녁 이 단 뛰기를 천 개씩 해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했어요. 제가 처음에 이 결심을 하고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줄넘기를 하는데 힘들어서 연속적으로 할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백 번씩 열 번에 나눠서 천 번을 하곤 했어요. 이렇게 제가 이 년 동안 줄넘기를 했어요. 매일 저녁에. 이렇게 했을 때 이 년이 지난 후에 저는 이 단 뛰기 줄넘기 천 개를 한 번에 할 수 있게 됐어요. 제가 이 단 뛰기 줄넘기를 이 년 동안 하고 천 개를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여러분? 축구를 하다가 경기장 가운데 떨어지는 볼은 다 제 거였어요.
실제로 그렇게 돼요. 노력하면 정말 발전하네? 라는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됐어요. 또 한 가지가 뭐냐면 가운데 볼도 가져가고 드리블도 자신 있었는데 축구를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힘들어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은 지치지 않고 계속 뛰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때 제가 생각해낸 것이 아, 체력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좀 산을 뛰어야 되겠다. 그런데 제가 일정이 여섯 시 반부터 여덟 시까지는 아침 운동을 하고 오전에는 수업을 듣고 저녁에는 단체 오후 운동을 하고 밤에는 줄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없는 거예요. 언제 이 체력 훈련을 하지, 산을 뛰지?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것이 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그 산을 뛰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제 건국대학교를 나왔거든요. 건국대학교 갔는데 그때 당시에 우리 선수들이 선수 구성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어, 우리 팀의 여섯 명이 올림픽 국가대표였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 대학교 사 학년 막 삼 학년에서 사 학년 올라갈 무렵에 저는 어, 그 건국대학교 주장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국가대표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은 제 친구고 한 명은 제 후배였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후배가 국가대표고 제가 아니다, 아니고 저는 그때 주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후배들한테 뭔가 말할 때 제 권위가 서지 않는 거예요.
아.
뭔가 왜냐면 축구도 못하는데 이런 생각 때문에 제가 되게 좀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너나 잘하지, 이렇게. 너나 잘하지, 이렇게.
시간을 보냈어요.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가 뭔데 나이만 많다고.
어, 그랬을 수 있죠.
네, 맞습니다. 그날도 이제 한 겨울 밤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여름에는 많은 친구들이 개인 운동을 하는데 가을이 되고 십일월이 되고 십이월이 되면 날씨가 추워지니까 개인 운동을 다 하지 않아요. 항상 그때 겨울에 보면 저밖에 개인 운동하는 친구들이 없었어요. 그때도 저는 이제 운동장에 나와서 개인 운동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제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지난 십 년 동안 열심히 노력했는데 나는 국가대표가 되지 않고 숙소에서 이 추운 날 편안하게 티비를 보는 친구들은 국가대표가 됐구나. 그럼 내가 지금까지 십 년 동안 노력했던 그 노력은 도대체 뭐지? 라는 생각이 제가 들기 시작했어요. 억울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내가 분명히 어렸을 때 어른들이 나를 보고 선생님이 나를 보고 너 열심히 노력하면 너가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어. 국가대표가 될 수 있어. 라고 말했는데 나는 그래서 그 말을 믿고 열심히 했는데 아, 이건 아니구나. 그때 제 마음속에서 딱 들어온 생각이 이거였어요. 축구는 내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축구는 이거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원래부터 정해져 있고 되는 사람들은 재능 있는 사람이 하는구나. 나같이 재능 없는 애는 아무리 노력해봐야 할 수 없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때 제 마음속에서 억울함이 딱 밀려오니까 어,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주 있다가 저에게 처음으로 기회가 왔어요. 그 기회가 뭐냐면 그때 당시 올림픽 팀의 테스트 기회가 왔어요. 왼쪽 윙백 테스트 기회. 그곳에 가서 대표팀의 테스트를 받았어요. 그리고 일주일 만에 제가 그 테스트에 합격해서 정식 올림픽 대표가 됐어요. 그리고 정확하게 삼 개월 후에 국가대표가 됐어요. 그리고 국가대표 첫 경기에서 제가 후반전에 교체 출전했어요. 그리고 제가 은퇴하는 이천십일 년까지 한 번도 그 자리에서 빠져본 적이 없었어요.
When your legs don't work like they used to before, and I can't sweep you off of your feet, will your mouth still remember the taste of my love? Will your eyes still smile from your cheek? Darling, I will be loving you till we're seventy.
여러분들에게 꼭 이 말을 하고 싶어요. 노력을 하게 되면 그 노력에서 오는 엄청난 고통이 있어요. 힘들어요. 노력이 우리를 아주 고통스럽게 만들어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런데 노력에서 오는 고통이 내가 원하는 것을 놓쳤을 때 오는 고통보다 훨씬 더 견디기 쉽다라는 사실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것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더디 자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멈춰서 있는 것을 두려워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영상 잘 보고 왔나요? 자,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 모습이 정말 중요하겠죠. 이번 시간에는 체크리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목표를 실천한 그 과정에서 자, 나의 실수와 약점을 솔직하게 받아들였나요? 네, 받아들였으면 예라고 하고요. 아니었으면 아니요라고 해주세요. 선생님은 예라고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나약한 존재였습니다. 자, 두 번째, 결과를 생각하며 신중하게 행동하였나요? 어, 네, 선생님은 일단 아니요라고 할게요. 음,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알면서도 선생님은 좀 게으르게 행동했습니다. 자, 세 번째, 긍정적인 마음과 적극적인 자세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나요? 네, 이거는 선생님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질문을 적어 볼 건데 선생님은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았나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선생님 걸 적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내용을 적으면 됩니다. 네, 선생님은 아직 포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다음 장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 주고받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계획을 실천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을 겁니다. 그러면 친구들과 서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들의 목표를 다시 한번 어, 다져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육십구 쪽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직접 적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선생님의 목표랑 선생님의 약속이랑 여러분들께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잠깐 영상 멈춰놓고 나의 목표와 여러분들이 실천 약속을 적어보고요. 그리고 분명히 목표를 이루다 보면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도움을 받고 싶은지 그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적었나요? 자, 선생님은 선생님의 목표를 하루에 삼십 분씩 독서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실천 약속으로는 잠자기 전 휴대폰 대신 책 보기, 그리고 쉬는 시간 틈을 내어 독서하기. 자, 이렇게 보면은 뭐 잠자기 전 휴대폰 대신 책 보기를 한 하루에 십오 분 정도만 해도 쉬는 시간 틈을 내서 오 분, 오 분, 오 분 이렇게 책을 읽으면 하루에 삼십 분은 충분히 있을 거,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잘할 수 있는지 이번 주도 어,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도 분명히 이런 거를 하다가 어려움이 생기고 중간에 하지 못할 때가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도움받고 싶은 내용으로 자, 같은 목표를 <clears throat> 선생님 친구들과 정하고 그리고 서로 목표를 달성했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꼭 친구들이 아니더라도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을 찾아서 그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저기 인터넷 블로그 같은 데 보면은 어, 선생님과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이 있겠죠. 자, 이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도움을 받고 선생님 목표를 이뤄보고 싶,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를 적었는지 좀 궁금하네요. 자, 여러분들의 목표와 그리고 실천 약속 그리고 도움받고 싶은 내용을 잘 적어서 선생님께 확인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자, 목표 잊지 않고 꾸준히 더 노력하기. 자, 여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난히와 친구들이 목표를 이루는 과정은 쉽지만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친구들과 다양한 활동을 하며 이겨내고자 노력했습니다. 목표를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긴 작품을 살펴보며 그들의 삶의 태도를 생각해보기도 하고 자신에게 용기를 주고 위로가 되는 존재를 찾아 그들의 노력을 따라하는 등 목표를 향해 끝까지 나아가는 데 도움을 주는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실천 약속을 꾸준히 지킬 수 있도록 친구들과 함께 노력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 그러면 어, 마지막으로 박지성 선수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였는지 영상을 하나 보면서 도덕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의 목표 잘 적어보고 그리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If you'll be mine, I'll be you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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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ick like a bomb, a little bomb with feelings in every single country, under every ceiling. There's no feeling, there's no feeling at all. There's no feeling, there's no feeling at all. If you'll be mine, I'll be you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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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ilt like a house, a little house that's peeling as it peels away, then you'll see. There's no feeling, there's no feeling at all. There's no feeling, there's no feeling at all. If you'll be mine, I'll be yours.
If you'll be mine, I'll be yours. If you'll be mine, I'll be yours. If you'll be mine, I'll be yours.
왼발 슛! 야, 통쾌했습니다. 박지성. 박지성의 멋진 작품이었습니다. 박지성에게 아낌없는 박수갈채를 보냅니다.
I burn like a tree at the end of the garden. We put up a swing for the children. There's no feeling. There's no feeling at all. With the world on T V, she's given up believing. There's nothing left to see. I was teasing, I was teasing, I was teasing her on. I was teasing, I was teasing her on. If you'll be mine, I'll be yours. If you'll be mine, I'll be yours. If you'll be mine, I'll be yours. If you'll be mine, I'll be yours.